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볼 종목 제이엔티씨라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듯이 어떤 종목이냐면 유리기판 관련 주죠. 최근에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진짜 굉장히 주가의 상승률이 굉장히 크죠. 자, 그러면 그래도 한번 이슈를 한번 봐야죠. 이슈를 한번 봅시다. 자, 제이엔티씨 이슈를 보면 쭉 유리기판, 그쵸? 이건 뭐예요? 자사주 대상 교환사채를 발행했다. 이건 뭐 크게 이슈가 될 건 아니고요. 자, 이분이 제이앤티씨 베트남 HDD 유리 플래터 생산시설 투자액을 대폭 늘렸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쵸? 자, 뭐 유리기판 관련주죠. 다 기대감의 강세, 요 정도. 최근에 실적들은 어땠나요? 봅시다. 제이엔티씨를 좀 보니, 자, 자기 주식 처분 결정이 있었네요. 11월 3일 날 보니까 봅시다. 자기 주식을 대상으로 교환사채를 발행하려고 자사주를 처분하는 내용이고, 그렇죠? 실적은 아직은 안 나왔지만 좋진 않아요. 그렇죠? 네. 특별한 뉴스도 없고 IR 자료 없고 증권사 리포트 11월 4일 날 하나 나왔네요. 봅시다. 유리기판에 직접 수혜주다. 그렇죠? 최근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의 핵심 부품 유리 플래터 차세대 반도체용 유리기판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 좀 관심 있게 계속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월봉부터 테마는 좀 꾸준할 것 같아서 그래요. 자, 월봉을 보니 우리가 가장 중요한 자리는 어디죠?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어떻게 전에 고점 30,500원이 돌파가 되느냐요. 그럼 주봉에다가 30,500원 이렇게 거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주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은 뭘까요? 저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이렇게 지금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 고점은 걷으니까 저점 절반 여기까지. 그래서 단기적인 지지선은 한 지지선은 26,500원. 그럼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자, 우리는 소통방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방인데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보유 종목 추천을 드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수익이 나, 어제 종가 베팅 들어간 종목 수익이 났어요. 그렇죠? 또 보시면 오늘 이 종목 추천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 입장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거나 아니시면 어디죠? 유튜브 영상에 설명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할게요. 링크는. 자, 그러면 지금 한 26,500원을 일봉이었습니다. 자, 26,500원.
자, 26,500원을 이렇게 일봉에 긋고 보니, 그쵸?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갖고 가보시고, 그쵸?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지지가 돼야지 조금 더 높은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 종목 상담이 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이 종목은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면 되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은 자, 우리가 로봇 대형주들이 엄청 갔잖아요. 이제는 이 로봇의 손기술이 전 중요하다고 봐요. 그쵸? 왜? 이렇게 정밀 작업을 하려면 이 정밀 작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품이 필요합니다. 정밀 작업을 해야 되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부품주 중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죠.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